휴식을 취하다가도, 집안일을 하다가도, 일을 하다가도, 운동을 하다가도 어느새 소리 없이 찾아오는 욱신욱신 쑤시는 근육통. 목, 어깨, 팔, 다리, 우리를 괴롭히는 심각한 근육통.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법원 의료용 자기발생기 목걸이 팔찌가 있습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 의료기 허가, 접촉 부위 근육통 완화 도움. 무려 삼천 가우스의 자기장을 발생하는 의료용 자석이 두 개나 있어 쑤시고 결린 근육통을 시원하게 해드리며 기분 좋은 음이온은 물론 원적외선까지 펑펑. 여기에 착용감이 좋은 실리콘 재질과 순금 도금으로 편안함과 고급스러운 멋까지. 원료가 다릅니다. 기술력이 다릅니다. 착용감이 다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연세가 있는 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나 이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근육통. 맞습니다. 이 근육통 완화를 위해 탄생했습니다.
요거 요거 보이시죠?
음.
지금 보시면서 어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모양이 똑같다고 디자인이 똑같다고 다 똑같은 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네.
놀라지 마십시오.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의료기로 당당하게 허가를 받았고요.
네. 이야.
근육통 완화로 허가받았습니다.
네. 야, 좋다. 무려 삼천 가우스의 자기장을 발생하는 의료용 자석이 두 개.
네.
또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그냥 펑펑 쏟아져 나오니, 야, 이거 마음에 드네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피부처럼 부들부들한 재질이요. 착용감이 끝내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예.
요것만 잘 기억하십시오.
네.
정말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첫째, 의료용구 전문 제조업체에서 만들었는지. 둘째, 식약청에서 의료기 허가를 받았는지. 셋째, 근육통을 완화시켜주고 있는지 없는지. 넷째, 음이온이나 원적외선은 방출이 되는지. 다섯 번째, 어떤 재질을 사용했는지. 이것만큼은 꼭 확인하십시오.
네, 그렇다면 선택 확실해지겠지요?
네.
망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다 보면 무거운 물건을 하나 얹어놓은 듯한 욱신욱신 쑤시는 어깨 근육통. 운동도 못하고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 어느새 소리 없이 찾아와 근육을 괴롭히는 목 근육통. 나이 드신 부모님을 끝까지 괴롭혀 한 해 한 해 갈수록 더욱더 심해지는 팔다리 근육통. 격렬한 운동 전후나 무리하게 근육을 사용한 운동 후 좋은 기분을 망쳐버리는 심각한 근육통. 일상생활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근육통. 이제부터 비어있는 목과 팔에 보온을 채워주십시오.
보원 의료용 자기발생기 목걸이 팔찌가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함께 챙기시라고 흰색과 검정색 두 세트를 모두 드리는 가격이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제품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우리 부모님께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저 혼자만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데 말이죠. 자, 우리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고 싶은 제품, 정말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가사일이나 무거운 짐 나르시는 분들께, 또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힘든 일 많이 하시는 분들께, 참기 힘든 근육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래요. 컴퓨터 앞에서 오랫동안 앉아 계시는 분들, 또 책상에 앉아서 부동자세로 공부 열심히 하는 우리 학생들이나 우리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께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근육통 때문에 외출 잘 못하시는 나이 드신 부모님께 의료기 허가를 받은 제품을 드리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음. 특히 농구나 축구처럼 근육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또 골프 좋아하시는 분 많죠. 이 손목이나 어깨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사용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뭐 아름아름 많이 알고들 계실 텐데요.
네.
이왕이면은요, 믿을 수 있고 의료기 허가를 받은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네.
그래서 더욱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정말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주식회사 보원은 국민 여러분의 건강 증진을 위해 다양한 의료기를 직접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에도 가입된 의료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보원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보원 의료용 자기발생기 목걸이 팔찌, 접촉 부위 근육통을 완화시켜주는 삼천 가우스의 자기장을 발생하는 의료용 자석. 여기에 기분 좋은 음이온이 솔솔, 원적외선까지 펑펑. 또한 피부 밀착감이 우수한 실리콘 재질과 고급스러움을 생각해서 순금 도금까지. 잠깐! 이것만큼은 꼭 확인하고 구입하세요. 하나, 의료용구 전문 제조업체에서 만들었는지. 둘, 식약청에서 의료기 허가를 받았는지. 셋, 접촉 부위 근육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지. 넷, 음연이나 원적외선은 방출되는지. 다섯, 어떤 재질을 사용했는지. 선택은 하나. 보원 의료용 자기발생기 목걸이 팔찌. 이제부터 비어있는 목과 팔에 보원을 채워주십시오. 보원 의료용 자기발생기 목걸이 팔찌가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함께 챙기시라고 흰색과 검정색 두 세트를 모두 드리는 가격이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제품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